안녕하세요. 코인 백전백승 정프로입니다. 본격적인 코인 가이드 영상 시청 전에 간단하게 한 가지만 이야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추천 종목 가이드 문자는 수익 확률이 높은 코인을 엄격하게 선별하여 문자를 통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독자님들은 이러한 정보를 통해서 적게는 백만 원, 크게는 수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계십니다. 나도 한번 무료로 참여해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신년 맞이 서른 분 한정 체험으로 수익 내기 쉽도록 코인 정보들을 가이드 드리고 있으니 인원이 다 차기 전에 신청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죄송하게도 마감되면 더 이상 참여가 어려우니까요. 부디 꼭 기한 안에 신청 주셔야 안내 받아보실 수 있는 부분 꼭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뭐 과거에 이더리움과 함께 같이 오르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이더리움이 가장 많이 올랐을 때 얼마까지 올랐을까요? 본격적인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파동이 시작된 지점 어디죠? 그렇습니다. 이곳부터 고점이 어디죠? 여기입니다. 최고점까지 무려 열 배나 올랐던 그런 차트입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클래식 이번 이더리움 상승 상반기 업데이트와 맞물려서, 자, 그래서 월봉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서 바닥 돌려 세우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이동평균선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번 달에 돌파하면서 마무리된다면 다음 달 이월 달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성 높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승 파동이 시작된 지점 여기죠. 상승 파동이 시작된 지점의 의미는 매수 세력이 본격적으로 출현한 지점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 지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자, 변곡점이라는 얘기죠. 매도 세력이 본격적으로 출현한 지점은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 있고, 매수 세력이 본격적으로 출현한 지점은 매수, 그러니까 지지로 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어, 그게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확인을 해볼까요? 매도 세력이 본격적으로 출현한 지점 어디일까요? 월봉상 여기죠. 그렇다면 실제 주가가 상승하려고 할 때 방해하는 모습을 보여줬는지 볼까요? 자, 상승 파동이 본격적으로 끝나고 조정 파동이 나왔어요. 다시 또 올라가려고 했지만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매도 세력에 의해 주가 상승이 저해되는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여기까지 쭉 밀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파동에서 본격적으로 또 매도 세력이 출현한 지점 어디죠? 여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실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시 올라가려는 지점에서 어디를 올라와 하고 매도 세력 물량 떨어뜨리면서 이곳 오만 칠천칠백삼십 원 바로 저항으로 작용시켰죠. 실제 여기까지 또 다시 올라오려고 했을 때 무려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주가 밀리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곳 매수 세력이 본격적으로 출현했던 지점, 이곳은 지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 칠천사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더리움 클래식의 시세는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월봉이니까 제가 아주 크게 보고 있다는 점, 월봉, 주봉, 일봉 볼 테니까 지금부터 천천히 잘 따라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지, 저항 모두 다 설정해 드릴게요. 일단 저희 단톡방 같은 경우는 실제 이더리움클래식 진입을 통해서 수익을 일 차로 실현을 한 상황인데, 단기 목표가, 그러니까 이 차 목표가까지는 아직은 오지 않았어요. 이더리움 주봉에 저희가 보고 있는 단기 목표가는 이곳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아주 상세히 그리고 직관적으로 설정을 해 드릴 테니까 꼭 메모해 두셨다가 잘 따라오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일 차 주요 매도 목표가 제가 얼마로 설정했죠? 오만 삼천 원부터 오만 칠천칠백삼십 원입니다. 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매도 물량이 또 출회될 수 있기 때문에 메모해 두셨다가 나도 이곳에서부터 본격적인 익절 청산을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왜 이곳을 저항 매물대라고 이야기 드렸냐면, 실제 많은 사건이 있었던 자리예요. 많은 사건이 있었던 자리, 즉 매수 물량과 매도 물량, 그러니까 매수세, 매도세 싸웠던 자리는 저항이나 지지가 될 수 있거든요. 어떤 기준으로 저항이나 지지로 삼냐? 만약에 돌파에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했다면 이곳이 저항이 되는 것이고, 이곳을 완벽하게 돌파해내고 지지를 여러 번 받았다면 이곳이 지지로서 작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가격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날의 가격대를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하고 올라오려고 했지만 매도 세력에 의해서 밀렸고, 하락하고 다시 올라오려고 했지만 매도 세력에 의해서 밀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이더리움클래식 지금 상승세 괜찮지만 주가 올라왔을 때 다시 여기서 물려있는 물량들, 개인들 뿐만 아니라 조막 세력까지 물려있을 확률이 조금 높기 때문에 오만 원 초반대부터는 우리들이 익절을 고려해봐야 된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 드리는 것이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더리움의 상승세와 더불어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이 추가로 나와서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들이 추가 상승까지 고려를 해봐야겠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돌파한다면 말이죠. 그렇다면 일단 정말 만약에 한 번에 큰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돌파가 나왔습니다. 돌파가 나왔다면 오만 삼천 원에서 오만 칠천칠백 원 우리들이 지지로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개인적으로는 오만 삼천 원 정도를 지지로 활용해 볼 것 같네요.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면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어드린 이 가격 꼭 기억하세요. 돌파한다면 얼마? 그렇습니다. 오만 삼천 원을 지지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 물론 아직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항입니다. 자, 그래서 지지 받고 올라간다면 그렇습니다. 팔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팔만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설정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스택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설정드렸는데 실제로 다 커서 정확하게 내려왔죠. 우리들이 차트 분석을 하는 이유는 모든 것들은 확률이죠. 어, 올라갈 것 같아 라고 해서 그냥 돈을 넣는 것은 임의적 추론에 불과합니다. 즉 아주 수준 낮은 인스턴트 방식이라는 것이죠. 내러티브 계산, 데이터 계산, 차트 분석 계산, 이 모든 것들을 계산해서 입체적으로 확률이 우리에게 어디에 있는지, 즉 칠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봤을 때 결국에는 올라간다 라는 것이 전제가 된다면 그때 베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은 올라갈 확률이 높냐? 네, 그렇습니다. 적어도 오만 원까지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판단이 되고요. 일단 이더리움 이티에프 오월달 앞두고 있죠. 네, 이 오월달까지 승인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내러티브 이어갈 확률 높다고 보여집니다. 암호화폐 시장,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직접적으로 투자자들이 와닿을 수 있는 이야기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만 삼천 원부터 오만 칠천칠백 원까지는 한번 두드려볼 확률이 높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신규로 진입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 방 분들에게는 어제 이티에프가 승인된 시점에서부터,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야기 드려서 이 지점에서부터 언급을 계속 드렸습니다. 바닥에서부터 비이성적인 거래량, 그러니까 이쪽 대비 이쪽 거래량이 월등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동평균선 말아서 올려지는 골든크로스 발생했었고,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했었고, 이더리움이 올라가면은 자연스럽게 이더리움 클래식도 주목을 받는 그런 패턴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이드를 드렸고, 이를 통해서 실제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 신규로 진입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러프하게 삼만 팔천팔백칠십 원, 삼팔팔칠영 이곳을 타이트한 손절 라인으로 잡아보시고요. 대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저희 가이드방에서 실시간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숫자 오 번만 보내주시면은 참여해 보실 수 있다는 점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미국의 장기 펀드들이 비트코인 상승에 대한 베팅을 최고 수준으로 높이고 있죠. 이로 인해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금융자산으로 인정받게 되어 주식과 유사한 수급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는 주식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지만 결국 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수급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것이 국가 단위로 나타나고 있고요.
올해 이십사 년에는 기관들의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상승세가 지속되므로 우리들은 폭등 구간을 한 번 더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빅 이벤트에 따른 이더리움 수혜주들 비트코인과 함께 상승한다면 더 큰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는데요. 실제 최근 티알피 코인의 경우 삼십 배의 상승이 나왔죠. 이러한 종목들이 계속해서 이더리움 계열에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매집의 시기로 큰 수익을 창출하고 자산을 확장하셔야 되는 때입니다. 핵심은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수익을 창출하기 어려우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매집을 시작하고 준비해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겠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만 오천 달러에서 매집을 했죠. 그런데 이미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 또 다시 매집이 시작되었죠. 단기 하락은 있을지언정 비트코인은 오백 케이까지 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런 기관들의 매집 여부를 파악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앞서 언급한 세력들의 매집을 파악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이에 대한 내용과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예정이고요. 상승 시나리오들 중에서는 일단 오백 케이까지 갈 것으로 예측이 되고 또한 거시경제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에도 블록체인이 앞으로 우리 삶의 인플레이션과 같은 이슈들을 촉매로 더 큰 상승을 이끌어낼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기관들의 매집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핵심 포인트죠. 국내와 해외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을 찾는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 시장은 불장을 맞이하고 있지만 암호화폐 불장은 짧습니다. 금 같은 시간을 놓치는 그 자체가 손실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무료로 제공되는 가이드들 놓치지 않도록 망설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제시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고요. 무료로 제공되는 가이드들을 통해서 여러 종목에서 두 배, 최고 네 배까지 상승을 이뤄낸 예시도 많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러한 수익을 창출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숫자 오 번 문자 전송해주시면 체험 가능하니까요. 또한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어, 다른 종목이 있으시다면 함께 적어서 보내주세요. 관심 코인이나 손실 코인이나 혹은 보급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 문자 숫자 오 번으로 편하게 질문하셔도 좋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정보는 영상보다 빠르고 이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최저점에 진입을 해서 한 달 안에 백만 원, 천만 원 단위의 수익을 창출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문자를 보내주셔야겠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오 번 전송하시면 체험 가능하니까요. 꼭 문자로 오 번 적어주셔야 된다는 부분 참고하시고요. 끝으로 제가 이십사 시간 자는 시간 빼놓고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프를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자 확인이 가능해요. 왜? 암호화폐 불장은 짧으니까요. 따라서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문의하셔도 좋고요. 현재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계셔서 답장은 순차적으로 이뤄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신년맞이 이벤트는 삼십 분, 서른 분 한정이니까 이 안에 꼭 참여하셔야 된다는 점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